이천이십오년 구월 일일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서울구치소 씨씨티비를 확인했다. 특검의 인권 침해 논란이 제기된 만큼 직접 영상을 보고 입장을 밝히겠다는 이유였다. 그러나 그들이 내놓은 것은 입장이 아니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목소리와 태도였다. 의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속옷 차림으로 교도관 여러 명과 마주했다고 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짧게 말했다. 당신에게 말하고 싶지 않다. 마음대로 하라. 이어진 장면에서도 목소리는 단호했다. 물리력을 사용하지 말라. 손대지 말라. 강제력을 거부하는 의도가 뚜렷했다고 전했다. 거부는 반복됐다. 내가 계속 거부하는데 어떻게 집행하겠냐. 내 몸에 손 하나 까딱 못한다. 의원들은 이 말이 단순한 버팀이 아니라 공개적인 저항의 선언이었다고 설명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다. 당신 검사해봤나? 안 해봤잖아. 민주당 의원들은 이 대목을 근거로 구치소 제왕처럼 군림했다고 평가했다. 마지막으로 전해진 말은 위협이었다. 강제력을 행사하는 것은 위법이다. 법적 조처를 취하겠다. 의원들은 단순한 몸싸움이 아니라 법적 맞대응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고 해석했다. 민주당은 열람 직후 속옷 저항은 사실이라고 강조했다. 그러나 국민에게는 영상을 공개할 수 없다고 말했다. 그 이유는 밝히지 않았다. 구치소 씨씨티비는 통상 보안과 수용자 인권 문제로 일반 공개가 제한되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민주당은 이를 공식적인 근거로 직접 설명하지는 않았다. 하루 뒤 국민의힘 신동욱 최고위원이 대응에 나섰다. 왜 국민은 못 보게 하나, 차라리 공개하자. 특검의 인권 침해 논란보다 영상 공개 여부가 정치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발언은 민주당 의원들의 입을 통해 국민에게 전해졌다. 그러나 영상은 여전히 닫혀있다. 국민의 알 권리는 특검 논란에 대한 입장인가, 씨씨티비 공개인가? 씨씨티비는 결국 또 다른 정치 도구인가?